대전에 왔습니다. 대전 탄방초등학교, 대전 삼천중학교, 대전공업고등학교, 제가 나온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제가 힘들 때마다 용기를 불어넣어 주신 곳 바로 이곳 대전 이동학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13살 때 대전으로 전학을 왔습니다. 그때 아버지께서는 병원에 계셨습니다. 평생 직업군인으로 살아오시다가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저 그리고 누나는 이삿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께 시한부 인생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번 주말마다 대전에서 서울로 누나와 손을 잡고 무궁화호를 타고 아버지 병문안을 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머니께서 눈시울을 붉히면서 미안하다고 하시는 것이 기억납니다. 1994년 매우 뜨거웠던 여름 아버지를 보내고 저희 세 식구는 대전 탄방동에 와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버지께서 마지막 남겨주신 말씀이 두 여자를 잘 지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신문 배달을 돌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께 용돈을 받지 않는 것이 어머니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20살 땐 국가유공자 자녀였기 때문에 군대를 안 가도 되었지만 해병대 자원입대에 갔다 왔습니다. 아버님께서 군인이셨는데 자녀된 도리로 어떻게 군대를 안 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 군 전역하고 우리 가족엔 더 큰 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완전히 가세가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로데오 타운입니다. 대전 둔산동이죠. 트럭을 몰고 거리로 나가 생과일 주스 팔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인생 좌절하지 않고 우리 세 식구 잘 지켜냈습니다. 대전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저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셨던 대전, 여기에서 힘을 얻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힘받아서 수도권으로 올라가고 싶습니다. 이 힘으로 반드시 반드시 이기고 싶습니다.
저는 13년 전 군 전역 후 우리 당 열린우리당 창당대회장에서 의자를 나르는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너무나 멋진 연설을 듣고 입당 원서를 썼습니다. 그렇게 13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우리 당 청년위원회가 할 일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내년 집권, 단순히 우리가 집권에 앞장서겠다 이런 구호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이 실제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이 저의 구호입니다. 365일 청년 곁으로 가겠다. 우리 당 청년위원회는 일반 청년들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만질 수 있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당 청년위원회가 도대체 무엇 하는지 알고 계신 분 계십니까? 바로 청년들 오직 민생! 우리가 청년 민생을 구하러 나아갈 때 표의 확장이 가능하고 그것이 우리가 청년위원회를 하고 있는 당원들의 자부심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집권에 가장 앞장설 수 있는 가장 화끈한 프로그램 청년 을지로가 되어 청년 민생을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당의 미래를 준비해야 됩니다. 청년들이 공부하지 않으면, 청년들이 학습하지 않으면 이 정당의 미래를 어떻게 담보한단 말입니까? 이 정당 단순히 한 번 집권하고 말 것 아니지 않습니까? 두 번 집권하고 세 번 집권하고 지방선거까지 이겨내려면 청년들이 계속해서 준비되어야 합니다. 준비된 청년들이 계속해서 정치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불어대학을 만들겠습니다. 당원 교육 시스템을 완전히 구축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대선 집권의 전사가 됩시다, 여러분! 이 자리에 저희 어머니께서 와 계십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정만순 사랑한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호 2번 이동학 청년부문 최고위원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 후보에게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